안녕하세요. 라디오로 듣는 세상의 모든 정보 라세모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. 오늘의 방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아차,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정보를 재미있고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라세모입니다. 혹시 여러분 지갑이나 서랍 속에 운전면허증 그냥 넣어두고 계시진 않나요? 이게 그냥 플라스틱 조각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? 이 면허증 하나로 돈을 벌 수도 있고 반대로 진짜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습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10만 원. 여러분의 운전면허증 하나로 매년 10만 원이 여러분 통장에 들어올 수 있어요. 무슨 포인트 같은 게 아니라 진짜 현금으로 말이죠.
하지만 말이죠. 이 돈을 받기 전에 꼭 아셔야 할 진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오늘 이 정보를 모르시면 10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훨씬 더 큰 걸 잃게 될지도 몰라요.
바로 2026년부터 운전면허 제도가 완전히 정말 확 뒤바뀌기 때문입니다. 오늘 이 내용 모르고 지나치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면허증이 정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순서대로 하나씩 다 알려드릴게요. 2026년에 뭐가 바뀌는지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내 면허를 지키고 돈까지 벌 수 있는지, 그리고 오늘 당장 뭘 해야 하는지까지 전부 다 짚어드리겠습니다.
자, 첫 번째입니다. 2026년에 도대체 뭐가 바뀔까요? 이게 무려 30년 만에 운전면허 제도가 대대적으로 뜯어고쳐지는 건데요. 정말 중요한 변화들이 많습니다.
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2종 보통 면허를 1종으로 바꾸는 절차입니다. 지금까지는 그냥 7년 동안 사고만 안 내면 자동으로 1종으로 바꿔줬잖아요. 근데 2026년부터는 어림도 없습니다. 7년 무사고는 기본이고요. 실제로 운전했다는 걸 증명할 보험 가입 기록 같은 걸 내야만 해요. 그러니까 소위 장롱 면허는 이제 1종으로 그냥 업그레이드 하는 게 불가능해진다는 얘기죠.
그리고 이건 정말 심각한 얘긴데요. 정부가 음주운전에 대해서 완전히 칼을 빼들었습니다. 특히 5년 안에 2번 이상 음주운전으로 걸리면 차에 음주운전 방지 장치라는 걸 의무적으로 달아야 해요. 이게 뭐냐면 숨을 후 불어서 알코올이 조금이라도 감지되면 아예 시동이 안 걸리는 장치입니다. 약물 측정 거부도 최대 5년 징역까지 받을 수 있을 만큼 처벌이 엄청나게 강해집니다.
물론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. 우리 매년 연말마다 면허 시험장을 아수라장으로 만들었던 그 갱신 대란 기억하시죠? 드디어 이게 끝납니다. 2026년부터는 갱신 기간이 내 생일을 기준으로 앞뒤 6개월씩으로 바뀌거든요. 예를 들어 생일이 10월 1일이다. 그러면 4월 1일부터 다음해 3월 31일까지 아주 넉넉하게 갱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제 추운 12월에 벌벌 떨면서 줄 설 필요가 없어집니다.
자, 이렇게 제도가 바뀌면서 벌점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는데요. 다행히 우리의 면허를 지켜줄 아주 강력한 방패가 있습니다. 바로 착한 운전 마일리지라는 제도예요.
이게 뭐냐면요. 아주 간단해요. 저 1년 동안 교통법규 잘 지킬게요. 이렇게 약속하고 그걸 진짜로 지키면 벌점을 깎을 수 있는 마일리지 10점을 주는 겁니다. 이 점수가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의 면허를 구해줄 수 있다니까요.
이 공식 하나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. 보통 벌점 40점이 되면 면허가 정지되거든요. 근데 실수로 벌점이 막 쌓여서 38점이 됐다고 생각해보세요. 정말 아찔한 순간이잖아요. 바로 이때 모아뒀던 마일리지 10점을 딱 쓰면 벌점이 28점으로 줄어서 면허 정지 위기를 넘길 수 있는 겁니다. 억울한 상황을 막아주는 진짜 생명줄인 셈이죠.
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? 이 제도의 가장 큰 혜택을 보는 사람이 아이러니하게도 운전을 거의 안 하는 장롱면허 소지자라는 사실이에요. 왜냐고요? 운전을 안 하니까 위반할 일이 없잖아요. 그냥 신청만 해두면 매년 10점이 자동으로 착착 쌓이는 겁니다. 잠자고 있던 면허증이 알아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는 거죠.
신청은 경찰청 교통민원24 사이트에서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아주 무서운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. 만약 중간에 교통법규를 위반해서 딱지라도 끊으면 그 해 점수는 그냥 0점이 되거든요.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. 다시 점수를 쌓으려면 반드시 재서약, 그러니까 다시 약속을 해야만 해요. 이걸 몰라서 많은 분들이 점수 쌓는 게 영원히 멈춘 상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. 실수했다면 바로 재서약. 이거 꼭 기억하세요.
자, 이제 면허도 지켰겠다. 드디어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10만 원 현금을 어떻게 받는지 알려드릴 시간입니다. 정부가 운전자에게 직접 돈을 주는 제도예요.
이름은 탄소중립포인트 자동차 제도인데요. 간단히 말하면 이겁니다. 작년보다 운전을 덜 해서 탄소 배출을 줄여주면 고맙습니다 하고 정부가 여러분 통장에 직접 현금을 입금해주는 제도예요. 편의점 포인트 이런 게 아니라 바로 뽑았을 수 있는 진짜 돈입니다. 그럼 얼마나 덜 타야 하냐고요? 1년에 주행거리를 4,000km 이상만 줄이면 최대 보상액인 현금 10만 원을 그대로 다 받게 됩니다. 4,000km가 많아 보이죠? 근데 이걸 하루 단위로 쪼개보면 약 11km밖에 안 돼요. 가까운 마트는 걸어가고 일주일에 한두 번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.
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. 스마트폰으로 자동차 번호판이 잘 보이게 정면 사진 한 장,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가 찍힌 계기판 사진 한 장, 이렇게 딱 두 장만 준비해서 신청 기간에 웹사이트에 올리면 그냥 끝입니다.
다만 모든 차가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. 12인승 이하 비사업용 차량만 가능하고요. 이미 친환경적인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는 제외됩니다.
그리고 안타깝게도 서울시에 등록된 차량도 대중교통 활성화 정책 때문에 제외된다는 점, 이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
자, 이제 또 다른 돈 버는 꿀팁입니다. 이번엔 혹시라도 아프거나 다쳐서 오랫동안 운전을 못하게 될 때를 위한 자동차 보험 활용법이에요. 여기서 핵심은 딱 하나, 바로 타이밍, 골든타임입니다. 만약 수술이나 질병 때문에 입원하게 된다면 반드시 입원한 바로 그날에 보험사에 전화를 해야 해요. 저 입원해서 몇 달 운전 못해요. 보험 잠시 멈춰주세요. 이 한마디면 됩니다. 그러면 운전 못한 기간만큼의 보험료를 나중에 전부 다 돌려받을 수 있어요. 근데 만약에 퇴원하고 나서 아, 맞다 하고 전화하면요. 소급 적용이 안 돼서 단 한 푼도 못 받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 꼭 기억하세요.
자, 오늘 정말 많은 정보를 드렸는데요. 너무 많아서 헷갈리실까봐 가장 중요한 핵심만 딱 요약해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해야 할 세 가지 행동 계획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첫째, 지금 바로 착한 운전 마일리지를 신청하세요. 운전을 안 해도 점수가 쌓이는 최고의 무료 보험이니까요. 둘째, 스마트폰 달력에 매년 2월 탄소중립포인트 신청이라고 알림을 설정해 두세요. 10만 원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. 마지막 셋째, 만약 입원할 일이 생긴다면 입원 첫날 보험사 전화. 이 규칙을 머릿속에 꼭 새겨두세요. 이 세 가지만 챙기셔도 매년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.
자, 이 모든 정보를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은 어떤 행동을 가장 먼저 하시겠습니까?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지금 바로 실천하는 것이 여러분의 면허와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유익한 정보를 꼭 챙겨가세요. 지금까지 라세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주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